시어머니가 손자를 혼내자 며느리가 한 말이 충격입니다. 저희는 맞벌이 부부라 시어머니께 자주 아이를 맡기면서 매달 백만 원씩 보내드리는데 아내는 시어머니께 매일 요구사항이 있었죠. 어머니, 우리 지우는 비계 안 좋아하니까 살코기 위주로만 먹여주시고 후식으로 꼭 과일도 챙겨주세요. 시어머니는 알겠다고 했지만 분위기는 좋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투정을 부렸습니다. 엄마, 식당에서 할머니가 나 혼냈어. 시끄럽게 돌아다니지 말라고. 그 말을 들은 아내는 바로 시어머니께 전화를 했죠. 어머니, 혹시 오늘 우리 지우 식당에서 시끄럽게 했다고 혼내셨어요? 그래, 식당에서는 공공예절이 있어야지. 어머니, 잘하셨어요. 버릇 나빠지지 않게 지우는 더 혼나야 돼요. 그리고 죄송해요. 저희가 밥상머리 교육을 잘 시켰어야 했는데. 아내의 말에 저도 시어머니도 당황했습니다. 남편 보면 어머니가 얼마나 훌륭하게 키우셨는지 알겠어요. 저는 아직도 서툴기만 한데 어머니께 하나하나 배워야겠어요. 부족함을 인정하고 노력하는 아내에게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